자, 직장인의 직장인을 직장인이와 직장인 전문 공감방송 직장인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직난의 꿀성대 마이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직장인한 코어 에센스 표본 인사드립니다.
에피소드 가겠습니다.
네. 네.
기부천사 차장님.
뭔가 좀 재밌어 보이는데.
온전한 하나를 바라는 제가 문제인 건가요?
창숙 씨, 후순 씨, 우리 고생했으니까 스벅 가서 바람 쐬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오자. 내가 차장 권한으로 공식적인 업무 땡땡이야. <laughs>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도 갈래.
별일이네 싶었지만 썸남이랑 잘 돼가서 기분이 좋은가 하고 따라 나섰습니다. 이럴 때 쿵짝을 잘 맞춰줘야 나중에 편하거든요. 스벅에 도착해서 주문을 하는데 두 잔만 시키는 거예요. 제가 셈을 잘못한 건가? 속으로 숫자를 다시 세어봤지만 우리의 인원은 총 3명이었습니다. 어이를 상실한 표정으로 쳐다보니 1+1 쿠폰을 내미네요.
우리 에스프레소 라떼랑 아이스 라떼 주세요.
차장님, 뭐 두 잔만 시키는 건가요?
나는 원래 음료 한 잔도 다 못 마셔서 두 모금씩, 한 모금씩만 마셔도 충분할 것 같아.
네? 아니, 그래도 저는, 아이, 더럽고 치사해서. 저, 그럼 제가 돈 더 낼게요. size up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야. 내가 그럼 조금 덜 먹을게. 이렇게만 시키자. 오늘은 내가 쏜다니까.
화끈하신 차장님 덕분에 오늘도 저희는 오손도손 음료 두 잔에 빨대 4개를 꽂아 나눠 먹었습니다. 그러고는 요즘 시대에 이런 권위의식 없는 상사가 어딨냐고 자기 뽕에 잔뜩 취해 있어요. 진짜 후드려 갈겨버리고 싶습니다. 저 입 좀 제발 가만 뒀으면 좋겠다. 가만 안 뒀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네.
오케이, 두 번째 같은 차장님이에요.
네.
깨똑 깨똑. 퇴근하고 차장님한테 카톡이 왔습니다. 개짜증났지만 바로 보지 않으면 또 바쁘니 어쩌니 해서 바로 읽었는데요. 사진은 10장 정도가 왔고
창숙 씨, 내가 지금 옷 정리를 하고 있는데 내가 알다시피 옷을 좋아하잖아. 옷을 실컷 사고 입지도 않는 옷이 많아서 정리 중인데 창숙 씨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laughs> 쭉 보고 마음에 드는 건 내일 가져다 줄게.
보내준 사진들을 쭉 봤어요. 이런 옷은 대체 어디서 구할 수 있는 걸까요? 색은 원색이 기본이고 어깨에 뽕 들어간 볼레로는 우리 조카도 안 입을 것 같았습니다. 답장은 해야겠고 다 거절은 못하겠고 추리고 추려서 몇 개만 입겠다고 답장을 했습니다.
어머, 차장님 패션 센스가 진짜 저 다 마음에 들어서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는 그렇고 1번, 3번만 입을게요. 정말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내일 오중에 커피 쏠게요.
아, 그럼 우리 자주 가던 그 카페에서 만나서 같이 오자.
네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에이, 씨발.
이 양심의 털리한 년이 쓰레기 같은 옷 주면서 커피를 또 마다하지도 않네요. 우리 수거함에 버려도 안 주워갈 옷을 2개나 달라고 했고 커피까지 사다 드렸습니다.
네. 아, 진짜 좋아, 좋아. 자, 이제 마지막 스트라이크 골을 위해서 에피소드 3.
네, 3입니다.
네.
내가 얘기했었지? 연예인이랑 친한데 화장품을 런칭해서 몇 개 받은 게 있는데 나눠줄게.
와, 감사합니다. 그냥 막 나눠주셔도 되는 거예요?
나는 사실 무력이 없는 것 같아. 이런 거 있으면 쌓아두는 꼴을 못 보거든. 하나씩 나눠줄게.
감사합니다. 근데요, 차장님, 이거 유통기한이 지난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안 뜯었으면 써도 돼. 그리고 이거 우리 엄마가 다 챙겨다 주신 건데 우리 엄마 그렇게 경험 없는 사람이 아니야.
아, 네, 감사합니다.
분명히 오늘 날짜는 21년 6월 16일인데 유통기한은 20년이에요. 밑도 끝도 논리를 이해하기 어려워 우선은 알겠다고 했습니다. 시간도 거스르는 그녀는 다음에는 귀걸이를 들고 왔어요.
내가 얘기했었지. 내가 패션에 관심이 참 많은데 귀걸이 정리하다가 호순 씨 귀걸이 좋아해서 몇 개 챙겨왔어.
네네, 감사합니다. 제가 내일 오전에 커피 싸드릴게요.
그녀가 건네준 귀걸이는 총 5개 이상. 한 개는 귀걸이에 걸자마자 스치듯 고리가 떨어지고, 한 개는 태국 여행 가서 사온 건지 코끼리 모양이 손바닥만 했고, 세 개는 박물관으로 바로 전시해도 이상할 게 없을 정도로 녹이 슬어 있었더라고요.
아, 이런 유형의 인간이 있다니까.
그러니까요.
아, 되게 정말로 이해하지 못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이 1, 2, 3가 정말 주옥 같네요.
근데 이거 진짜로 이 차장님이 탐욕스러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알고 이러는 걸까요?
자기가 그런 건 몰라, 이거.
모르죠.
모르고 이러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맞아. 진짜 더 무서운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괴롭힌다고.
어, 어.
이게 더 무서운 거야. 알고서 그러는 거는 그나마 그 뭔가 얘는 그게 없는 거잖아.
잘못된 걸 아는 거야.
왜냐면 제가 왜 탐욕스럽다 그랬냐면, 이 차장님은 착한 사람도 되고 싶고 자기가 <laughs> 안 쓰는 쓰레기도 정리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쓰레기를 정리하면서 자기가 착한 사람이 되려는 두 가지를 아랫사람한테 하면서 얻어내는 거죠.
네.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진짜 악독한 겁니다.
그런 식으로까지 한 번 더
네, 그쵸.
어,
생각했네, 마이콜.
네.
와, 그런 식으로 내 쓰레기도 버리고 커피는 얻어먹고 다 얻어먹고
일석이조죠.
3조네, 3조.
3조.
자기가 커피 살 땐 쿠폰으로 사고.
그러니까.
와.
그리고 <laughs> 고맙다고 이제 커피 얻어먹잖아요.
에스프레소 레드?
그러니까 이제 자기도 이제 리더니까 뭐 이렇게 같이 모으려면 자기가 뭐 쏘겠다고 하잖아요.
맞아.
그런 것도 되게 추접스럽게 하잖아.
추접스러워.
어.
근데 또 웃긴 건 뭔지 알아? 나는 음료 한 잔 다 못 먹어. 그러면서 얻어먹는 한 잔 먹잖아.
그러니까.
이 미친년이.
그러니까. 어,
이건 뭐야 그러면. 한 잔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
그쵸.
지가 산다고 해놓고선 쿠폰 내미는 거는 제가 옛날에 이런 경우가 뭐냐면은 꼭 뭐 산다고 야 내가 살게 오늘 살게 그러면 법인카드.
음, 음, 음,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지금, 아.
법인카드.
음.
요, 강하게 나와도 돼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근데 생각난 게 있는데 지금 회사 얘기라서 말 못하겠다.
어.
어, <laughs> 아,
<laughs>
<laughs> 근데 뭐,
회사도 안 바뀌었는데 뭐. <laughs>
아,
아,
어,
그래도.
지금 당신 다 취두부는 지금 다 도예하는 줄 알아요, 사람들.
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네네.
여기 하지만 회사원이에요.
네. 뭐, 그 주변에 이런 사람 없어요?
아, 제 친구가 이 비슷한 얘기였어요. 그 차장이고, 옷 똑같아.
<clears throat> 어.
차장이고, 차장들이 문제가 많아.
차장이, 차장을 없애버려야 되는 거야. <laughs> 이 세상에 차장 없애버릴까, 한국에? 어.
제 친구는 대리인데, 여기 역삼역에서 근무해요.
어.
뭐, 모 기업에.
어.
근데 이제 차장이 다 싫어한대. 짠돌이고, 성격도 이상하고, 근데 자기는 바로 사수니까 막 같이 붙어 다닐 수밖에 없는데, 아무튼 그분이, 아, 야근 같이 하는데, 야, 밥 먹고 하자.
개, 음.
뭔가, 아, 졸라 싫은데, 아, 예, 먹고 가시죠?
아. <laughs> 저, 아, 어,
하고 따라갔대. 그래서 이제 막 밥 먹고, 근데 진짜 간단하게 먹었대요.
어,
간단하게 먹고, 야, 2차 가자. 뭐 술 먹자.
응.
어?
그래서, 아, 아, 네. 해서 갔는데, 야, 여긴 네가 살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와.
일자 밥은 샀나 보네, 지가.
일자 밥은 사는데 그 되게 저렴했대.
아, 뭐.
2만 원 안에 끝났어.
아, 그치, 그치. 뭐, 저녁에.
아, 저녁에.
진짜 밥집이야.
진짜 밥집이야.
그거는 그냥 따지면 순댓국 두
어,
아, 진짜 극혐이다.
그릇 먹은 거야.
근데 <laughs> 솔직한데 거기는 위스키 전문점이야. 내가 그때 역삼역 근처에 있는 걔가 뭐 좀 유명한 데인가 봐.
아, 진짜 한 대 깔까?
걔 말해줬는데
거기도 비싸겠지.
아, 너무 싫다.
어.
근데 그때가 이제 마침 또 뭐 코로나 뭐 그것 때문에 10시인가 9시인가 밖에 안 돼서 예.
한 시간에 뿌딱 먹고 나야 되는구나. 어.
근데 또 위스키밖에 안 파니까 양주를 시켰대요.
어.
근데 양주 시켰는데 이제 뭐 한 시간밖에 안 남아서 남긴 거야.
어. 키핑하지.
그래서 제 친구가 계산하고 그거 키핑했어요.
어. 어.
그래서 원래 이번 달에 저랑 <laughs> 먹기로 했는데 못 갔죠.
가기로 했는데.
코로나 4단계라서.
혹시 그 차장님이 가서, 그래.
4단계. 아니, 그 새끼 가서 먹을 수 있어. 100%야.
가서 확인해봐야겠다, 이거.
지가 계산하는 거 아닌데?
어, 그럴 수 있지.
당연하지. 이름 되면 먹는 건데, 그거는. 따지고 보면은.
아,
그래서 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좀 이 차장, 이 쌍년을 어떻게 대할 것 같아요?
음,
저는 근데 솔직히 저는 이런 차장님 있으면은 그냥 무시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제가 만약에 뭐 옷을 준다 하면은 저도 쓰레기 같은 옷 몇 개 골라서 아,
어.
음,
물물교환 하자면서
아.
음,
그렇게 하거나, 아, 왜 내 커피, 내 돈 들여서 왜 커피를 사주는지는 이해가 안 가요.
취두부 맛을 보여주는구나.
나도 뭐 귀걸이 녹슨 거, 아니, 녹 안 쓸면 내가 녹슬게 해서 갖다 주고 <laughs>
음,
어.
어,
그치.
늦는 이 일을 해야 돼.
아, 치두미님 약간 보니까 이런 스타일 있으면 피하네.
음,
그냥 삭히고.
피해. 아, 사키, 그쵸. 네, 네.
그냥 아예 그래라.
그래, 너는 그래라.
그러면서 서핑하러 가고 이제 도예로 이렇게 이제 돈 버는 수단.
그냥 내가 피해간다. 맞아요. 그냥 회사는 그냥 돈 버는 수단일 뿐 많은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음.
맞아. 이런 스타일이 오래 회사 생활을 더. <laughs>
아니 근데 난 이거 되게 고민될 것 같은 게 어쨌든 이 회사를 계속 다닐 거면 계속 이지랄병 하는 거 봐야 되잖아.
봐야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더 또라이 같은 애가 한 명 와야지.
아,
해야 돼. 그러니까 미치게 한번 이런 것들은 해봐야지.
그죠? 음,
좀 보여주세요. 그냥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약간 간둘 수도 있겠다라는 것까지 하고 나서 하면은 좀
그치.
맞아요.
음,
편해져.
맞아요.
음,
편해져. 근데 막상 이렇게 한다는들 또 그러지도 않아.
음,
근데 그 대신 이건 중요한 건 있어. 일은 잘해야 돼. 이렇게 하려면은 일은 빠짐없이 딱 해놔야 돼.
음,
저 회사에서 만난 사람은 전 제일 중요한 건 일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이 얼마나 착하고 막
맞아.
음, 맞아.
그런 거 나는 상관없어. 그냥 일만 잘하면 돼.
음,
착한 일 못하면 그것도 좀 힘들거든요. 그것도 힘든 거기 때문에 일은 잘하는 대신에 맞아.
맞아요. 일만 많아져. 착하면.
딱 그 일은 잘하고 조금 싸가지 없게
음,
맞아요, 맞아요.
할 땐 하고 요런 이제 팔색조 같은 매력이 필요하지. 또 막 이런 게 있대. 왜 쟤는 나한테만 까칠하게 하지?
음,
그러니까 상사 입장에서도 다른 상사나 다른 직원 너무 너무 친절하게 나한테만 까칠하게 하는 거야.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걔한테 뭐라 못 그런대 그러면. 제가 워낙 다른 사람 일도 잘해. 그러면 이제 못 건드려.
어.
그런 이제 그런 역학관계를 잘 파악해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뭐 너무 어려운 거니까.
진짜 인간관계 고수들이 어딜 가나 좀 약간 성공적으로 적응하는 것 같아.
우리 드라마 테라피는 오늘 사연 이렇게 크게는 두 가지.
드라마테피. 그게 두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한 거는 4개 이렇게 좀 다뤄봤고, 여러분들이 좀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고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치두부님의 데뷔 어땠는지 감상평을 댓글로서 활발하게 남겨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구독도 눌러주시고, 음, 어, 맞아요.
자, 그 유튜브도 저희가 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음.
자, 월요일 직난의 드라마 테라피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우리 목요일 날은 이렇게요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월요일 산뜻하게 잘 출발하시길 바라며 건강 잘 챙기시면서 우리는 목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